요즘 일론 머스크가 자동차 제국을 만든 사람이 갑자기 로봇에 말 그대로 올인하고 있거든요. 아니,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 오늘 모건 스탠리 분석을 한번 뜯어보면서 이 거대한 로봇 골드러시 속에서 진짜 돈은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그 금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모든 건 바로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테슬라의 미래가 지금 통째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동차의 왕이 이제는 우리 인간을 닮은 로봇에 자신의 모든 걸 걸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한 변화죠? 그리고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진짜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머스크는 이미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동차 공장 가동을 멈추고요. 바로 그 자리에 로봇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이 엄청난 방향전환이 지금 실제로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사실 테슬라의 이런 움직임은요, 훨씬 더 거대한 이 글로벌 경쟁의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이지 않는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전쟁이 이미 한창이거든요. 그런데 이 경쟁, 속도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이제 막 시동을 거는 사이에 특히 중국 경쟁사들은 이미 저만치 앞서서 전력 질주를 시작했어요. 벌써 로봇을 납품하고 심지어 글로벌 파트너십까지 맺으면서 시장을 먼저 차지하려고 하고 있죠. 바로 이 숫자, 이만 팔천. 이게 지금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딱 보여줍니다. 모건 스탠리가 올해 중국 내 휴머노이드 판매량 예측치를 두 배나 올려잡았는데요. 그게 바로 이만 팔천 대입니다. 놀라운 건 이게 불과 한 달 전 예측치의 두 배라는 거예요. 시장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엄청난 로봇 전쟁에서 진짜 금광은 과연 어디일까요? 좀 의외일 수 있는데 완성된 로봇 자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진짜 큰 기회는요, 어쩌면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질문! 이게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모두가 번쩍이는 완성품 로봇에만 주목하고 있을 때 진짜 돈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옛날 천팔백 년대 골드러시 때 진짜 큰 돈을 번 사람이 금 캐던 광부가 아니라 그들에게 청바지랑 곡괭이를 팔던 사람들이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일 수 있다는 겁니다. 모건 스탠리의 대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이 새로운 골드러시의 첫 번째 승자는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죠. 바로 그 로봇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들, 이들이 가장 먼저 이익을 볼 거라는 겁니다. 아니, 왜 부품 업체냐고요? 그 이유는 바로 훈련과 검증 단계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봇 회사들이 완성품 한 대를 시장에 팔기 위해서요, 내부에서 테스트용으로 수십, 수백 대 분량의 부품을 먼저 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판매량보다 부품 수요가 먼저 훨씬 크게 폭발하는 그런 구조인 거죠.
자, 그럼 모건 스탠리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들을 딱 찍어서 주목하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회사들이 바로 로봇 골드러시 시대에 청바지와 곡괭이를 파는 곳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모건 스탠리가 지목한 핵심 플레이어들, 바로 이 세 곳입니다. 리더 드라이브, 이노벤스 테크놀로지, 그리고 장수 헝리 유압. 이름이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이 회사들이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리더 드라이브입니다. 이 회사는요, 벌써 이천이십오 년 순이익이 두 배 이상 뛸 거라고 예고를 했고요. 내년에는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로봇 분야에서 벌어들일 거라고 합니다. 해외 파트너들이랑도 계속 논의를 심화하면서 아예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노벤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이 회사는 원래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 알아주는 강자였거든요. 그런데 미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아주 특별한 부품 개발에 과감하게 뛰어들었습니다. 이노벤스가 내세우는 비밀 무기는 바로 linear actuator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로봇의 인공 근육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게 기존 방식보다 훨씬 싸다는 겁니다. 바로 이 기술 덕분에 로봇 가격이 확 내려가고 로봇 대중화를 이끌 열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장수 헝리 융합입니다. 이 회사는 로봇의 뼈대를 조립할 때 꼭 필요한 나사 같은 아주 기초적인 부품에 집중하고 있어요. 에게 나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놀랍게도 벌써 회사 전체 매출의 일 퍼센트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 퍼센트라는 작은 비율이요, 사실은 앞으로 열릴 거대한 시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셈이죠. 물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겠죠? 모든 기술 혁명에는 항상 거대한 기회만큼이나 큰 위험도 따라오기 마련이니까요. 지금 상황을 보면 정말 양날의 검 같아요. 한쪽에서는 머스크가 일 년에 로봇 백만 대 만들겠다 이런 엄청난 약속을 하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선 기술이 아직 걸음마 단계라는 현실이 있죠. 부품 시장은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규제가 생길지 또 수많은 로봇 회사 중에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불확실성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돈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지난 일 년 동안 중국의 로봇 부품 회사들 주가를 모은 지수가 무려 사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전체 시장 상승률을 거의 두 배나 뛰어넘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시장은 이미 진짜 돈은 부품 회사에 있다는 걸 알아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분석은 이 질문으로 한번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로봇 경제 시대에 과연 가장 큰 승자는 누가 될까요? 무대 위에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로봇을 만드는 회사일까요? 아니면 그 로봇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움직이게 하는 수많은 부품을 만드는 회사일까요? 그 답은 어쩌면 이미 시작된 이 골드러시의 흐름 속에 숨어 있을 겁니다.